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촬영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수리가 된 넓은 투룸 매물입니다. 실평수 십오 평의 넉넉한 투룸 매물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도 가격이 일억 원대 초반으로 굉장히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 정남향에 막힘도 없기 때문에 쾌적한 거주가 가능한 오늘의 매물이고요. 해당 매물 위치는 공항철도인 검암역을 도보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위치입니다. 검암 이지구 쪽 인프라 이용하신다면 웬만한 인프라는 도보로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이쪽 지금 해당 매물 바로 맞은편에는 검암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는 검암중학교까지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걸어서 이십 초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는 학세권 위치이기도 하고요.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영상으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투룸치고 상당히 넉넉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는 거울장으로 되어 있는 키 큰 신발장 두 칸 수납 공간 나와 있습니다. 충분히 이 인에서 삼 인 가구 거주하시면서 신발 수납하시기 좋은 구조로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기역자 구조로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정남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받으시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로 나와 있고요. 거실 공간도 웬만한 쓰리룸 정도의 공간으로 아트홀부터 아트홀 간 길이가 삼 미터 정도 나오는 넉넉한 거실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티비 놓을 수 있는 아트홀도 넉넉하게 나왔고요. 반대쪽 소파 아트홀도 한 삼 인용 소파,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넉넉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벽걸이 에어컨 사용이 가능한 상태로 지금 옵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은 은문화 천장에 메인 조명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타입 세대는 사 층 세대고요. 사 층이지만 앞에 건물 간의 사이 간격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막힘도 전혀 없고 평생 막힐 걱정 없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거실을 등을 지고 바라봤을 때 주방이 살짝 좌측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로 나와 있고요. 냉장고는 안쪽에 한 대 자리 나와 있지만 이쪽 아트홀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기 때문에 식탁 두시거나 냉장고 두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진열장부터 수납장 시작해서 기역자 구조로 주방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가스레인지 옵션과 대형 싱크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맞은편으로는 안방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인 안방은 열한 자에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모든, 오늘의 매물은 모든 창 방향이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모든 방이 남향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붙박이장부터 부부침대, 화장대 배치하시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넉넉한 공간인 안방 보실 수 있고요. 거실 기준 좌측 아트월 뒤편에는 베란다가 시공되어 있는 두 번째 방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뭐 드레스룸으로 간단하게 쓰셔도 좋겠지만 자녀가 한 분 계시는 분들은 이쪽 방을 거주 형태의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자녀분들 침대 책상 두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는 넉넉한 베란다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보일러와 수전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시공 후에 남는 공간은 세탁용품 보관하시는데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로 넉넉하게 나온 다용도실 모습이고요. 오늘의 매물 욕실은 전실 공간 바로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기부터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길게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 거울부터 거울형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인천 서구 검암동, 검암역을 도보 오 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투룸 한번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영상 쭉 보셨던 것처럼 투룸이지만 투룸치고 굉장히 넓게 나온 실평수 열다섯 평 정도 나오는 넉넉한 투룸이었고요. 이 인에서 삼 인 가구분들 굉장히 추천드리는 오늘의 매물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낭만하우스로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